서울 연희동의 한 단독주택입니다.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부친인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가 사십오 년 동안 살다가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십구억 원에 팔았습니다. 그런데 집을 산 사람이 대장동 개발 의혹의 핵심 인물인 화천대유 최대주주 김만배 씨의 누나였습니다. 김 씨의 누나 역시 천화동인 삼 호 이사로 거액의 배당금을 챙겨 논란이 된 인물입니다. 매매 시점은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던 윤석열 전 총장이 차기 검찰총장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되던 시점입니다.
그렇지만 저희가 이번에 들었었던 제보 내용은 이 정도를 훨씬 뛰어 넘었습니다. 제보 내용에 따르면 김만배 기자는 이제 이천십구 년 칠월 윤석열 후보자가 검찰총장으로 지명되고 나서 아예 함께 윤 후보자와 함께 청문회를 그 준비를 했다고까지 합니다. 장모 뭐 최은순 씨나 부인 김건희 씨는 물론 그 윤 후보자 그 본인도 그 윤우진 전 세무서장 사건 등 관련해서 윤 후보자 입장에서는 사실은 검찰총장이 되는데 아킬레스건들이 굉장히 많았죠. 그렇다고 이걸 뭐, 어, 이런 내밀한 그 사건을 어, 누구 아무런, 어, 아무와 또 상의를 할 수도 없었을 테고요. 그런 점에서 김만배 기자가 그 이런 상황에서 윤 후보자와 청문회 준비를 함께 했다면은 두 사람은 이미 오랫동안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서, 어, 요 관련 제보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고 있는데 어, 김만배 씨하고 윤석열 씨하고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면서요.
김만배는요, 윤석열하고 굉장히 아주 가까운 사이입니다. 그 더불어민주당인가 그 김의겸 의원이라고 있잖아요. 그 사람이 얼마 전에 바뀌었는데 신지식이 했는데 윤석열을 박영수에게 소개한 사람이 바로 김만배입니다. 음, 그리고 윤석열의 그 검찰총장 청문회 때 몇몇 기자들과 함께 그 김만배 기자가 함께 준비를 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음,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당시에 그 청문회 때 이제 아버지 윤기준 시장이 있는데 그 사람 집 문제가 좀 있어 걸려가지고 돈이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어, 검찰에다가 이제 얘기를 한 거예요. 윤석열이 얘기해가지고 이 집을 좀 처벌해야 될 것 같다. 얘기를 하니까 그 얘기를 만배가 듣고 다시 윤기준 집을 이전을 시켜갖고 다시 그 얘기를 했다. 이런 있었습니다.